네, 안녕하십니까. 건설 시뮬레이션 팀의 팀장 홍우석입니다. 먼저 발표에 앞서 게임 플레이를 먼저 보여드린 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landscape에서 그리드 데이터를 작성한 후 게임을 시작합니다. 따라서 처음에 작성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차후에 이 부분은 뭐 로딩 화면을 진행한다든가 아니면 뭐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다든가 해서 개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먼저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플레이어가 월드를 돌아다니면서 근처에 있는 개체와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렇게 상호작용을 진행하면서 자신의 자원을 늘릴 수 있고 이런 것 이 건축 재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호작용이 전부 완료된 개체는 자연물은 이렇게 소멸한 이후에 주도권이 다시 플레이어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얻은 자연물을 바탕으로 건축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방금 자연물이 있던 자리는 건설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축물의 경우는 먼저 이렇게 건설이 가능한지를 표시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경우 이 보유하고 있는 자원이 부족해서 건설을 진행할 수가 없다는 의미이고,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경우 어떠한 자연물이나 구조물에 겹쳐서 건설을 진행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건설 모드에 들어간 후 오버레이를 띄우고 건설 상호작용을 마저 진행을 하면 건설이 최종적으로 완성이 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아까의 취소 상호작용을 하면 자원은 반환되고 건설 계획은 다시 사라집니다. 만약 이렇게 건설하고 난 뒤 해당 구조물은 더 이상 건설할 수가 없는 그 공간을 차지하는 구조물이 됩니다. 그러면 다른 곳에 건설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 뭐 이런 건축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철거라는 상호작용을 통해서 건축물을 지운 뒤 다른 건축물을 이곳에 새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게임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발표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저는 건설 생존 시뮬레이터 팀 팀장 홍우석입니다. 저는 먼저 프로젝트 소개, 그리고 핵심 목표, 그리고 제 프로젝트의 구조, 문제와 그 해결 과정, 향후 과제, 마지막으로 사용된 컨텐츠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프로젝트는 그리드 시스템으로 격자 그리고 스냅을 통해 구조물을 건설할 수 있고 각종 자연물과 구조물 actor를 대상으로 다양한 상호작용을 수행할 수 있는 quarter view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모티브가 된 게임 중 게임은 듀랑고라는 게임이 있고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듀랑고는 world와 플레이어 사이의 상호작용의 핵심인 컨텐츠를 제공하여서 이 게임의 상호작용 컨텐츠에 많은 모티브를 주었습니다. 포트나이트와 이를 비롯한 다양한 3D 건축 시스템이 있는 게임들은 제가 어떤 방향으로 건축 시스템을 구현할지에 대한 모티브를 제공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게임에 대한 모티브를 바탕으로 프로젝트의 구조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 프로젝트의 핵심 목표는 먼저 건설 시뮬레이션이라는 장르의 핵심 기능을 구현하는 것에 있고, 그 다음에 두 모티브에 따라 world와 플레이어 간의 상호작용, 그리고 확장성을 고려한 시스템 구축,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blueprint에서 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Blueprint에서 작성하여 보다 빠른 개발이나 수정할 수 있을 것을 기대를 했고, 그에 따라서 기존에 넣었던 시스템이 확장성을 고려하기 때문에 자연물, 뭐 entity, 개체, 뭐 resource 이런 것들이 많이 수정되어도 대응이 가능한 구조로 만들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 다음에 대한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landscape 위에서 작성하는 가상 그리드는 게임 시작 시 정수 벡터로 된 map으로 작성을 시작하여 하위 단계인 chunk와 cell 이 모두 정수 벡터를 키로 가지는 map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Landscape에 옮기면서 이 한 셀에 다양한 형태의 구조물이 들어올 것을 기대하여 bit flag 데이터로 실제 구조물과 자연물을 배치를 하였고, 이는 게임 최초 시작 시 collision test를 사용해 수행해서 이 정보를 생성한 뒤 게임 종료 시 비트 정보를 같이 저장합니다. 두 번째로는 상호작용 actor입니다. 이 모든 actor들은 동일한 구조를 상속하고 자연물은 뭐 가지고 있는 아이템, 뭐 구조물은 요구하는 아이템 또는 뭐 차지하는 크기, 이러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모든 데이터는 데이터 테이블에 직렬화되어 저장이 됩니다. 이는 게임 시작 시 데이터 테이블로부터 정보를 불러와 collision test를 진행하는 등 다양한 상호작용을 수행하는 데 사용됩니다. 세 번째는 상호작용 그 자체입니다. 이 로직은 직렬화되지 않는 만큼 어떤 식으로 구현해야 할지 고민을 했는데, 먼저 오른쪽에 있는 사진처럼 공용으로 사용되는 method를 먼저 정의하고 기본적인 작동 방식을 정의한 다음에 각 특별한 파괴, 건설, 취소, 수집 등등 다양한 상호작용에 맞춰서 각 method를 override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이 구조를 통해 여러 상호작용을 빠르게 제작하고 기능을 쉽게 맞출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카메라 그리고 카메라에 따른 처리입니다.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actor를 포커스하고 상호작용하는 데 맞춰져 있기 때문에 다른 actor가 방해를 한다면 그것은 보기 좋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 따라서 상호작용하는 시점에 다른 가려지는 물체들은 Dither Temporal AA 등의 material 함수를 적용해서 일시적으로 반투명 처리를 진행을 하였고, 파괴할 시는 수업 시간에 진행했던 material 함수인 paper burn 등의 함수를 추가로 적용하여 제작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user interface입니다. User interface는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피로도, 시간 등을 나타내는 HUD widget과 실시간으로 게임 actor spawn 시 제작되어 실시간으로 나타나고 사라지고 또 상호작용할 수 있는 dynamic widget으로 나뉘어집니다. 이러한 위젯들은 플레이어가 상호작용을 할 때 가장 먼저 맞닥뜨리게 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전체 구조를 시간 순으로 배치하면 이렇게 다음과 같습니다. 레벨 blueprint에서 저장된 게임을 load 또는 존재하지 않을 경우 작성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플레이어 컨트롤러, map, 뭐 actor 등등 기타 데이터를 순서적으로 초기화하고 save game이 작성되지 않은 경우 collision test를 진행하여 잠복성으로 이 데이터를 runtime에 작성하게 됩니다. 게임 플레이 중 상호작용을 할 경우 뭐 자연물이 사라지는 등의 이런 world가 바뀌는 변화하는 요소가 있으면 그런 변화를 맞춰 그 grid 데이터에 반영을 합니다. 이는 게임 종료 시 이 save game의 전체를 저장하여 이 차후의 플레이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문제 그리고 그 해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아주 무겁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용한 landscape 기준으로는 2000개가 넘는 chunk를 생성하고 총 55만 번의 collision test를 수행합니다. 이것은 한 프레임 내에 담기에는 아주 많은 양의 연산이 필요해서 잠복성 노드를 구현한 다음에 게임이 멈추지 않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는 차후에 로딩 화면에서 담당을 하거나 또는 이제 플레이어가 자유롭게 돌아만 다닐 수 있도록 하는 추가 처리를 통해서 게임에 녹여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사용한 기기 기준으로는 15초에서 45초 사이에 다양한 소요 시간이 걸렸는데 이 부분 또한 유념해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안전성 문제입니다. 이 <clears throat> line trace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가상의 셀 위에 어떠한 셀과 어떠한 벽면이 위치하는지를 탐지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었고, 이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예상 이외의 기간이 소요되어 당초 목표하던 모든 콘텐츠를 다 만들어내지는 못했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바닥면 건설을 우선 구현하고 또 trace 탐색 로직을 배우면서 또 개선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러한 해결 과정을 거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제가 이 프로젝트를 계속할 경우에 향후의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최적화 및 개선 작업이 필수로 필요하겠죠. 오른쪽의 사진처럼 한 blueprint 내에서 input 액션, 상호작용, 플레이, 초기화, 소요 시, 그리고 tick 이벤트 등등 너무나 많은 로직이 한 blueprint 안에 담겨 있습니다. 이는 차후에 다른 blueprint의 편 부담을 나누는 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또 잠복성, 소요 시간을 단축시키는 등의 최적화를 진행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컨텐츠, 즉 게임 플레이 자체에 필요한 컨텐츠가 부재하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모티브에서 얻은 게임처럼 피로도 자체에 대한 효과나 시설물의 효과, 다양한 상호작용을 구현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고, 또한 아직 구조 건축 시스템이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건축물 회전이라던가 복층형 구조물, 또 건축물 내에 다른 부착형 구조물이 있는 등 다양한 개발 요소가 남아있고, 이는 차후에 완성하는 형태로 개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사용된 컨텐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픽게임즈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마네킹과 이제 visual FX는 에픽게임즈의 요소를 사용했고, 기타 비시각적인 요소, landscape, mesh material 또는 텍스처와 같은 요소는 third party asset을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사용함으로써 저는 짧은 기간에서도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